자, 여러분들 스티븐 마츠 선수가 토론토 블루제이스도 아니고 친정팀 뉴욕 메츠도 아니고 갑자기 뜬금없이 말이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 4년 계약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이 계약 소식이 한국 시간으로 어제 저녁 늦은 시간에 알려졌는데, 자, 이렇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김광현은 어떻게 되는 거지? 스티븐 마츠의 계약이 김광현에게는 좋은 소식인가 나쁜 소식인가? 자, 이번 영상에서는 스티븐 마츠 선수의 이번 계약이 김광현 선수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런지 여러분들과 좀 생각을 해보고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자, 일단 스티븐 마츠 선수의 계약 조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4년이고요. 이거 총액 보장된 연봉은 4,400만 불이라고 합니다. 자, 이걸 연평균으로 계산을 해보니 매 시즌 연봉 4년 동안 뭐 1,100만 불을 보장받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도 있고 보너스도 있기 때문에 뭐 4,800만 불, 400만 불 정도 더 추가로 더 벌 수 있다고 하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보장된 액수는 4,400만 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티븐 마츠 선수가 3년 계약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 총 8개의 팀이 스티븐 마츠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비딩에 참여했다고 하거든요. 많은 팀들이 비딩에 참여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상보다 조금 더 좋은 계약 조건에 도장을 찍게 됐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시즌 단 1승도 기록하지 못했고 어깨 부상도 있었고 말이죠. 평균 자책점 뭐 9점대를 찍었던 선수가 마츠 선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뛰면서 올 시즌 뭐 거의 최고의 시즌을 보냈기 때문에 당연히 FA 시장에서 인기가 참 많았던 것 같고요. 일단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스티븐 마츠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서 1선발 아담 웨인라이트, 2선발 플래터리, 그리고 3선발 스티븐 마츠, 이렇게 선발 로테이션 순서가 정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라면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 김광현 선수는 끝인가? 일단 상황을 봤었을 때 뭐 거의 뭐 끝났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물론 뭐 선발 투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이기는 합니다만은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 김광현 선수가 카디널스의 유니폼을 입는 모습은 다시는 좀 보기 어려워진 게 아닌가, 저 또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29개의 구단들이 있고 이제 뭐 FA 시장 지금 막 시장이 열렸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도 곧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면은 이번 소식 저는 뭐 김광현 선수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티븐 마츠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조건의 계약을 할 수 있었다라는 뜻은 그만큼 선발 투수 시장이 선수들에게 조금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물론 김광현 선수도 뭐 4년 계약 뭐 4,400만 달러 이런 계약까지 뭐 가능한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솔직히 스티븐 마츠 선수는 에이스급 투수는 아닙니다. 뭐 1억 달러, 2억 달러, 뭐 초특급 뭐 FA가 아닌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장기 계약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은 그만큼 지금 FA 시장에서 선발 투수들의 가치가 높게 예상보다 몸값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김광현 선수도 지금 이러한 시장 분위기에 결국에는 조금 이득을 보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번 FA 시장에서도 분명히 상당히 많은 특급 선발 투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스티븐 마츠 선수 그리고 얼마 전에 계약을 했던 앤토니 데스칼라파니 선수 같이 top tier가 아닌 선수들도 좋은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 환경은 김광현에게는 아주 아주 유리하게 아주 긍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팬그래프닷컴의 FA 랭킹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김광현 선수가 팬그래프 FA 랭킹에서 35위를 차지했고 2천만 달러가 예측 연봉 계약 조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같은 팬그래프 랭킹에서 스티븐 마츠 선수 같은 경우에는 31위에 이름을 올렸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3,600만 달러의 계약을 했던 앤토니 데스칼라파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김광현 선수보다 밑에 랭킹이 됐었던 선수였습니다. 김광현은 35위 그리고 데스칼라파니 선수는 36위였거든요. 그래서 랭킹으로만 봤었을 때 비슷한 위치에 있는 선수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계약 조건에 계약을 하고 있다라는 뜻은 저는 김광현 선수에게도 곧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팬그래프닷컴의 이 랭킹대로 FA 시장이 흘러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번 FA 시장에서 선발 투수들의 몸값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확실하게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어느 FA 시장보다도 FA 선수들의 계약 소식이 조금 빠른 타이밍에 상당히 페이스가 빠르죠. 계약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자, 김광현 선수도 특히 12월 1일 전에, 12월 1일 전이면은 이제 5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말이죠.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 전해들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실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